자, 안녕하세요. 꿀벌스토리입니다. 오늘 6월 9일입니다. 오랜만에 에이치엘비 관련해서 좀 얘기를 좀 해볼까 하고 마이크를 집었습니다. 에이치엘비 파워의 탈엘비라는 제목이에요. 다들 알고 계시다시피 오늘 에이치엘비 파워는 오늘 상한가로 장 마감했습니다. 최근 들어서 주가가 많이 올랐어요. 1100원이라고 쳐도 1000원 아래였던 적도 있지만 최근에 1100원 정도에 샀다고 쳐도 지금 2배 이상 올랐습니다. 2500원에서 마감을 지었고요. 그리고 오늘 상한가로 마감을 지었는데 내일도 뭐 이 기세를 이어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뭐 연속 상한가 뭐 그런 것도 요새는 그게 뭐 특별한 일이 아닌 게 돼버렸기 때문에 얼마든지 파급력 보면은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지금 오늘 장 마감가 기준으로 상한가 매수 잔량이 850만 주였거든요. 그리고 시간 외에서도 210만 주가 이렇게 매수 잔량이 있어요. 근데 이제 최근에 임상이래 그 상한제가 30%로 바뀌고 나서부터는 변동이 이렇게 커지면은 지금 구간에 매수하는 거는 굉장히 어려운 구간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상한가 간 종목을 매수하시거나 그러면은 나중에 진짜 피볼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매수하라는 얘기는 절대 아니라는 그런 매수하라는 영상은 절대 아님을 먼저 밝힙니다. 에이치엘비 파워는 일단 2019년 10월 정도에 어마어마한 상승을 기록을 한 적이 있습니다. 900원 정도였던 주가가 아주 단기간에 뭐 3,600원, 3,750원에 찍혀 있는데 그래도 한 3,000원 정도, 예, 그 이상 가격에서 이렇게 거래가 된 적도 있어요. 그러다가 좀 이렇게 제법 긴 조정을 거쳤지만 그래도 중간중간 이렇게 상승을 이렇게 몇 번 보여줬었죠. 그리고 최근에 에이치엘비 관계사라는 이유로 에이치엘비 악재가 나오면서 많은 하락을 했었어요. 800원대까지 떨어졌었는데 그 후로 최근 들어서는 요즘 엄청나게 또 멋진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일단 에이치엘비라는 어떤 무거운 짐을 덜어낸 모습, 예, 보여주고 있어요. 기사를 좀 보시면은 최대 주주가 바뀌었어요. 진양곤 외 일명에서, 예, 양곤 진양곤 외 일명에서 티에스 제1호 조합과 티에스바이오로 바뀌었습니다. 최대 주주 바뀝니다. 이제 876만 주 정도를 263억 원에 인수를 했습니다. 진양곤이 거의 대부분 가지고 있었고요. 그리고 그 지분을 티에스 제1호 조합과 티에스바이오가 거의 1대1로 나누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130억 정도씩 이렇게 배분해가지고 이렇게 계약을 체결을 한 걸로 확인이 됩니다. 아직 금액이 전액 납부된 건 아니에요. 네, 주식 여기 양수도 계약 보시면은 총 양수도 대금은 이제 263억인데 계약금 10%가 일단 6월 8일 날 지급이 됐고요. 그리고 중도금으로 20%가 이번 달 말에 지급이 되고요. 그리고 7월 말, 한 달 후에인 7월 말에 184억 원이 이제 지급이 됩니다. 그러면은 에이치엘비 주주들로서는 당연히 이 자금이 당연히 이제 진양곤 개인 돈이겠죠. 예, 뭐 에이치엘비라는 이름으로 주식을 갖고 있던 게 아니기 때문에 진양곤의 개인 돈이겠지만 263억 원에 달하는 이 자금을 과연 어떤 용도가 필요해서 어떤 용도로 쓰기 위해서 마련을 했을지에 대한 궁금증도 좀 있을 겁니다. 그게 이제 나중에 이제 밝혀지겠죠. 진양곤 대표가 에이치엘비 주식을 담보로 또 대출도 제법 많이 받아져 있거든요. 근데 에이치엘비 주가가 요즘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상환 압박도 좀 있고 그럴 겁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을 대비한 작업일 수도 있고, 혹은 예전에 그 옵티머스 관련 그런 일도 있었는데 옵티머스 쪽이 뭐 문제가 되면 자기 사재를 출연해서라도 뭐 하겠다 그런 약속을 했었죠. 여러 가지 뭐 옵션들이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웬만하면 좀 에이치엘비 주가를 띄우는 방향으로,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좋은 시나리오는 에이치엘비 지분을 좀 늘리는 겁니다. 에이치엘비 특수관계인 혹은 최대 주주로서 자신의 지분을 좀 늘리는 쪽으로 가면은 에이치엘비 주가 방어 차원에서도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주가 방어가 문제가 아니고 회복을 얼른 해야 되는데 맥을 못 추고 있습니다. 진짜 그죠? 오늘도 아까 장 시작할 때 보셨겠지만은 큰 폭의 상승을 했었어요. 근데 이렇게 또 어마어마하게 하락을 했습니다. 네, 공매도 뭐 그런 거는 차치할게요. 공매도는 어련히 다들 알고 계시다시피 대한민국에서 어마어마한 공매도를 맡고 있는 에이치엘비이기 때문에, 그리고 유튜브 하시는 분들도 에이치엘비 공매도에 대해서 저보다 훨씬 더 잘 명명백백히 이렇게 강조하시는 분들이 많죠. 참고로 TS바이오는 사이트에서 보면은 이 세포 치료 관련주예요. 면역세포 그리고 줄기세포, 이런 쪽으로 관련해서 업무를 하고 있고, 비상장사인데 비상장사 치고는 사이트가 상당히 멋지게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뭐 이렇게 우리가 더 늙기 전에 세포를 이렇게 보관해주는 그런 서비스도 좀 있는 것 같아요. 기간 뭐 15년, 20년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세포를 혈액이나 지방을 채취해서 그 기간 동안 이렇게 가지고 보관을 해주나 보죠. 그런 사업도 하고 있고, 면역세포랑 줄기세포 관련 치료제를 뭐 연구하고 있는 그런 회사로 보이고요. 장외에서 현재 주식수가 한 380만 주 정도 되는데 액면가가 500원짜리 주식이고 자본금은 20억 정도 됩니다. 근데 이제 얘들이 판매되고 있는 거래 가격을 보면은 사자에는 한 15,000원 정도로 걸려 있고요. 팔자에는 15,000원 혹은 16,000원 정도로 걸려 있습니다. 그리고 뭐 수량도 15,000주 뭐 이렇게 갖고 계신 분들도 있고 그러네요. 최근에 이제 그래서 드는 생각은 에이치엘비 파워를 얘네들이 가져가면서 조만간에 우회 상장을 노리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좀 해볼 수 있겠죠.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옵션을 가져가기 위해서 에이치엘비 파워를 가져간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. 그죠? 우리 에이치엘비가 이제 6월 제 생각에는 이번 달 중순, 이번 달 말 정도부터는 최소한 주가를 회복하기 위한 어떤 움직임을 좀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면밀히 좀 우리도 지켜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공매도가 많기 때문에 양봉에 사거나 그러지는 마셔요. 예. 장 마감 직전에 이렇게 오르는 경우는 모르겠지만 장 초반에 이렇게 오르다가 그 가격을 유지하는 경우를 거의 못 봤습니다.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윗꼬리가 또 상당히 많고요. 웬만하면 35,000원 이상에서는 매수하지 마십시오. 35,000원이면 예전 가격으로 70,000원인데 지금 충분히 그 가격 아래로도 살 수 있는 기회 주고 있습니다. 웬만하면 자기 그 매수 단가를 철저하게 지키셔야 될 겁니다. 에이치엘비도 엄청 힘든 종목이에요. 진짜 힘든 종목이에요. 얘도. 진양곤 회장님이 뭐 어느 정도 진실성 있는 사람인지는 모르겠는데 에이치엘비 주가를 얼른 회복을 시키기 위해서 뭔가 좀 특단의 대책을 마련해야 될 겁니다. 무상증자는 그런 대책이 아니었어요. 예. 자, 이상으로 6월 9일 에이치엘비 파워의 탈엘비에 관한 얘기를 썰을 풀어보는 시간이었습니다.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